박철언은 경북 성주에서 태어나 경북고를 졸업하고 서울대 법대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서울대 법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사법시험에 합격하며 검사로 일하기 시작했죠. 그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된 것은 11.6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고 전두환이 대통령으로 취임하는 일련의 과정이었습니다. 80년에 설치된 국보위에 법사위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신군부 정권의 법률통이 되었습니다. 그는 오공헌법의 기초작업에 참여하고 정무비서관을 지내며 전두환 정권에서 탄탄한 기반을 구축했죠. 그러다 장세동이 안기부장이 되자 그의 특별보좌관이 되었으며 이때 북한 정권과 비밀리에 접촉하여 남북대화를 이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박철언은 노태우의 부인인 김옥숙의 고종사촌 동생으로 전두환의 후계자로 지목되던 노태우의 측근에서 그를 보좌했습니다. 실제 전두환의 영향력을 제거하고 노태우를 대통령으로 만든 1등 공신이었죠. 노태우는 박철언을 시켜 월계수회를 만들었는데 이 조직은 노태우 대통령 당선에 매우 큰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노태우를 대통령에 당선시켜 월계관을 씌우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월계수회는 한때 회원이 200만 명에 육박하는 노태우 대통령의 최대 사조직이었죠. 그렇게 노태우가 대통령에 취임하자 육공의 황태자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노 대통령 취임 이후엔 정책보좌관에 임명되기도 했으며 13대 총선을 통해 전국구 국회의원으로 변신하기도 했죠. 그리고 정무제1장관과 체육청소년부 장관 등을 지내며 노태우 정권의 실세 중의 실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노태우 정부가 최대 치적으로 평가하는 북방 외교의 숨은 주역이었습니다. 전두환 정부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해온 이력을 살려 공산권 국가들을 비밀리에 방문하는 책사로 핵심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죠. 그러나 노태우의 후계자로까지 거론되던 박철언은 김영삼과의 대결에서 패배하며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김영삼의 최대 라이벌은 김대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김대중 말고도 라이벌은 더 있었습니다. 마지막 대선이 된 92년 대통령 선거 전에도 라이벌의 집중 견제를 받았는데 그는 조카뻘이었던 박철언이었습니다. 김영삼은 박철언에 의해 청와대 입성을 향한 마지막 고비에서 진땀을 빼야만 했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6월 민주항쟁이 발생한 87년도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6월 항쟁 직후 김영삼과 김대중의 분열 덕분에 대선에서 승리한 노태우의 정권은 근본적으로 불안정했습니다. 애초부터 미약한 지지 기반 속에서 시작한 노태우 정권은 이듬해 열린 총선에서 집권 여당인 민정당이 과반수 확보에 실패하며 여소야대 국회가 등장했기 때문이죠. 이와 함께 과거 군사정권의 어두운 면을 파헤치는 국회 청문회가 생중계되면서 전 국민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기도 했죠. 곧바로 검찰 수사가 진행되어 전두환의 수하들은 정계에서 퇴출되었으며 전두환은 백담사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에 노태우 정권은 적대 세력인 김영삼의 통일민주당과 선배 세력인 김종필의 신민주공화당을 끌어들여 3당 합당을 성사시켰습니다. 이때 박철언이 이 합당을 구성하고 주도하였으며 김영삼이 3당 합당을 운운한 대상 또한 박철언이었습니다. 당시 김영삼 입장에서 3당 합당은 정치적 열세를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판단했습니다. 이전 총선에서 김영삼의 통일민주당은 김대중의 평화민주당에 밀려 3위 정당이 되었었죠. 따라서 김영삼에게 3당 합당은 김대중을 넘어서는 동시에 다음 대선을 위한 발판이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성사된 합당은 김영삼과 박철언이 민주자유당 안에서 공동운명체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동시에 두 사람은 라이벌 관계가 되었는데 정치적 경험에서는 김영삼이 월등히 앞섰지만 박철언은 당시 황태자로 불릴 정도로 입지가 있었기에 성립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 경쟁은 김영삼 대 민정계 혹은 민주계와 민정계의 경쟁이었습니다. 박철언은 개인 박철언이라기보다는 민정계의 대리인 혹은 노태우의 대리인이었죠. 그리고 두 사람의 갈등은 소련을 방문했을 때 표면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 3월 노태우 대통령과 고르바초프 서기장의 만남이 성사되기 전 박철언과 김영삼은 대통령의 친서를 가지고 소련을 방문했습니다. 고르바초프를 만나 수교를 설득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만날 수 없다면 그 측근을 통해 대통령의 친서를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었죠. 김영삼에게는 이 방문으로 국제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국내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박철언을 애송이로 치부하는 YS와 YS를 대권 경쟁자로 생각한 박철언이 일행이 됐으니 소리가 나지 않을 리 없었습니다. 소련으로의 출발을 앞두고 김영삼 측에서는 소련 방문에 박철언 정무장관이 수행한다고 발표하자 박철언이 반박하였습니다. 박철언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었죠. 정부 관료가 정치인의 외국 방문에 수행한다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다. 소련 도착 후에는 김영삼이 박철언을 따돌린 채 고르바초프를 만났고 다음날 각 신문과 방송에서는 김영삼과 고르바초프가 포옹하는 사진이 보도되었습니다. 이에 김영삼은 여론의 큰 반향과 지지를 얻게 되었지만 박철언은 아무런 정치적 이익도 얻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때문에 김영삼에 화가 난 박철언은 기자들을 만나 이렇게 말했었죠. 김영삼은 하라는 일은 안하고 이미지 관리만 하고 왔다. 내가 3당 통합 과정이나 한소관계에서 있었던 비사들을 폭로하면 YS의 정치 생명은 하루아침에 끝난다. 인내하는데도 한계가 있다. 김영삼도 이에 질세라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게 공작정치가 행해지고 있다. 공작정치하다가 망하지 않은 정권이 없다. 노태우 대통령이 주변 사람들을 잘못 쓰고 있는 것에 실망했다. 이후에도 권력투쟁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1990년 10월 25일 합당 당시 내각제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상황이 굳어지면 김영삼의 대통령 꿈은 무너질 수 있었습니다. 이때 김영삼은 내각제 포기를 요구하고 탈당을 할 듯이 하는 방법으로 민정계와 박철언을 압박했습니다.
당시 신문기사에서는 이렇게 보도했죠. 김영삼 최고위원의 내각제 포기 요구로 분당 위기를 맞고 있는 민자당은 당내 민정계와 공화계 측에서 수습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러나 민주계 측에서 내각제 포기 선언이 수용되지 않을 경우 탈당 불사론까지 제기하고 있어 내분 상태가 장기화될 전망이다. 결국 노태우와 박철언은 내각제 개헌을 포기하는 것에 더해 대표 권한 강화까지 주며 김영삼을 달래야만 했습니다. 만약 김영삼이 당을 깨고 나간다면 노태우 정권은 3당 합당 이전으로 돌아가는 악몽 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김영삼을 공격한 또 한 가지는 김영삼의 돈줄을 재는 것이었습니다. 1991년 7월 27일 당시 대통령 특보인 최영철은 대기업 경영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영삼 대표는 민자당의 차기 대권 후보가 되기 어렵다. 당시 언론은 이 발언이 정치자금 공급원인 재벌들에게 김영삼에 대한 지원을 자제하라는 통보를 한 것과 다름없다고 해석했죠. 이것으로 박철언의 견제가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김영삼을 괴롭히는 게 있었는데 바로 세대교체론과 양김 퇴진론이었습니다. 대통령 직선제에 강한 인물들을 한꺼번에 퇴장시키려는 의도였죠. 이에 김영삼은 김대중과 손을 잡고 양김의 위상을 오히려 부각하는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이는 김영삼 본인을 살리는 한편 97년 김대중의 대선 승리에도 어느 정도 기여했죠. 박철언의 공약이 이처럼 번번이 막히고 도리의 역공에 직면한 것은 김영삼의 풍부한 경륜 때문이기도 했지만 사실 근본적으로 이 시기는 민정계에 불리했습니다. 박철언과 민정계는 김영삼을 견제하고 압박할 수는 있어도 김영삼과 완전히 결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자신들이 성공을 가해놓고 번번이 패배를 인정하며 물러서야만 했죠. 결국 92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당내 경선에서 김영삼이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자 박철언은 민자당을 탈당하고 통일국민당으로 합류하여 정주영을 도왔습니다. 그러나 김영삼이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박철언은 슬롯머신 사건으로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고 구속되었습니다. 슬롯머신 사건은 이렇게 요약됩니다. 슬롯머신 업계의 대부 정씨형제로부터 뇌물을 받은 정관계 인사들을 구속한 사건. 그리고 이 사건은 무명의 시골검사 홍준표를 일약 스타로 키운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드라마 모래시계의 모티브가 되었고 이 드라마는 기가시계로 불릴 정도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었죠. 박철언은 서울구치소로 향하는 승용차에 올라타기 전 소감을 묻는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벽이 왔다고 소리치면서 닭의 목은 왜 비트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결백을 법정은 반드시 밝혀줄 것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박철언의 국회의원직 상실로 치러진 재보궐선거에서 박철언의 부인인 현경자가 후보로 출마하여 당선되었습니다. 그녀는 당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옥 안에 있는 남편이 제일 기뻐할 것 같습니다. 어제가 남편의 52번째 생일이었는데 남편에게 가장 큰 생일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철언은 김종필이 자유민주연합을 창당하자 그에 합류하여 16대 총선에서 당선되었습니다. 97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김대중, 김종필, 박태준 3인의 이른바 DJP 연합에 따라 김대중을 지원했습니다. 2000년 총선에서도 자민련 후보로 대구 수성갑에 출마하였으나 낙선하고 정계를 은퇴했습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회고록에서 3당 합당을 전후하여 노태우 대통령이 YS에게 정치자금을 전달했다고 폭로하였습니다. 과거 내가 입을 열면 YS는 끝난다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이를 15년이 지난 후에 실현한 것이었죠. 그러면서 박철언은 김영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YS는 내각제 약속을 지키지 않았고 나는 억울한 옥살이까지 했다. 통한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구속 당시 이 사실을 공개할까 했으나 하지 않았다. 불법 자금을 준 노태우 대통령도 잘못했고 그것을 받은 YS도 잘못했고 전달한 저도 부끄럽고 잘못된 일이라 생각한다. 이에 대해 YS 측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꾸할 가치도 없다. 박 씨는 항상 김 전 대통령을 음해해왔는데 반성은 하지 않고 죽는 날까지 각하를 비난하고 있다. 무시하는 게 제일 좋다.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으로 본다. 그리고 박철언은 노태우 전 대통령의 장례식에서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산업화 시대가 민주화 시대로 이행하는 과정에서 중간 가교 역할을 훌륭히 하신 현대사의 거인이었다. 87년 6.25 선언으로 민주화의 장정을 시작하여 직선 대통령으로서 기본권 신장을 위해 많이 노력하셨다. 그를 모시던 참모의 한 사람으로서 평안히 잠드시길 기도하는 마음이다. 마지막으로 박철언은 황태자라는 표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태자란 말은 내가 가장 싫어하는 표현이다. 황태자라면 온갖 세도를 누리고 대권을 승계해야 한다. 그러나 대권은커녕 정치 보복을 당해 감옥까지 갔다. 나를 황태자가 아닌 시인으로 불러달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